최근 카드 발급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카드 발급 절차가 간편해져 묻지마 카드 발급이 또 번지고 있습니다. 신용불량도 무직자도 5분 만에 OK 되고 있는데 저신용자들은 발급 경로를 온라인에 공유하면서 2003년 카드 사태가 다시 재현될 수 있다는 경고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부의 금융규제 유연화 방침에 따라 대출 상환이 유예되면서 불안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옥석 구분 없이 연명 대출을 누구나 하다 보니 금융시장의 혼란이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 대출 상환 유예로 카드사가 연체 정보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해 부실 리스크가 더욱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비대면 간편 발급 경쟁도 원인으로 작용되고 있는데요. 핀테크 기업과의 경쟁에서 카드 발급 절차를 간소화하면서 카드업계에서 마이너스 카드까지 재등장하면서 건정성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묻지마 식 C19 대출로 카드 대란 폭탄 돌리기가 다시 재연되는 것 아니냐는 것입니다. 카드대란 사태 때도 시작은 카드 한 장에서 시작해 1400만 명이 카드 돌려막기를 하다가 신용불량까지 갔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최근 카드사의 과열 경쟁은 2003년 카드 사태의 대재앙의 악몽을 다시 떠올리게 합니다.